Hello everybody! Welcome to Kiva World! I'm Sunny from Kiva World! 안녕하세요, 학부모님. 키바의 써니입니다. 오늘 우리 학부모님께 키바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바를 소개하기 앞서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서 모국어를 습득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인지 아세요? 바로 하루에 5시간씩 5년을 필요로 하는 총 9,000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습득하려면 초등학생 기준에 하루 1시간 6.6년 총 2,400시간이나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교육강국 1위인 핀란드는 취학하기 전부터 우리 아이들과 듣고 말하는 연습을 통해서 전체 국민의 70%가 영어 말하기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핀란드 교실 환경을 모티브로 한 저희 키바는 매일 10분씩 우리 아이들에게 원어민의 소리를 반복하고 노출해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 언어는 어떻게 습득해야 할까요? 바로 모국어 습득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영어를 노출하고 학습자가 스스로 따라 말해보면서 speaking과 그리고 reading을 하게 된답니다. 절대음감이 예민한 유아기 시기에 언어 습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바로 첫 번째는 원어민 소리의 노출이죠. 우리 아이들은 원어민 선생님의 소리를 듣고 따라 말하면서 어휘, 억양, 발음이 교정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 뇌가 기억할 수 있는 바로 반복 학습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죠. 우리 아이들 스스로가 따라하고 따라 말하면서 reading과 speaking을 연습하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 아이들은 문장 구조를 쉽게 익혀서 창의적인 발화로 자신감을 키우는 게 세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우리 아이들은 매일 원어민 선생님과 교실에서 영어를 즐겁게 학습하는데요. 저희 키바는 1권에서 12권까지 1년 365일 매일매일 원어민의 환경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매일 어떤 과목을 공부하게 될까요? 먼저 첫 번째는 따란! 회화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많이 표현하는 문장들을 즐거운 노래로, chant로 반복하고 따라 말하기를 하게 된답니다. 그렇다면 매일매일 학습하는 회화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반복을 하느냐고요? 따란! 이 과정을 통해서죠.
먼저 우리 아이들은 회화송이라는 노래로 부르는 회화를 통해서 먼저 입을 열게 되고요. Story walking을 통해서 한글 상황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듣고 한 번 말하기를 통해서 정확한 원어민의 발음을 따라하게 되고요. 회화 chant를 통해서 신나게 한 번 더 반복. 마지막은 회화 단어 chant로 회화 문장 속에 있는 단어들을 끄집어내서 다른 패턴의 문장으로 한 번 듣고 한 번 말하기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일주일의 마지막인 금요일에는 우리 아이들이 정확하게 인지했는지 우리 아이들을 확인 학습할 수 있는 바로 동시 통역을 우리 아이들이 말하게 되는데 한글을 듣고 영어로, 영어로 듣고 한글로 말을 할 수 있게 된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파닉스 과정입니다. 우리 파닉스는 총 A부터 Z까지 알파벳 동물 캐릭터들이 <laughs> 즐거운 이야기로 오늘 배워야 하는 알파벳을 먼저 인지하고 단어와 그리고 사운드는 즐거운 chant를 통해서 한 번 듣고 한 번 말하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언어를 습득을 할 때 동시에 그림, 글자, 소리를 동시에 습득하는 시치다 교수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즐겁고 재밌게 습득을 하게 된답니다. 그렇다면 그 단어를 습득하고 난 다음은 바로 파닉스 문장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파닉스 문장은 우리 키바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바로 굉장히 중요한 학습법이 숨겨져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chunk 학습법입니다. Chunk란 무엇인가요? Chunk는 말의 덩어리를 의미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려운 문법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쉬운 우리 모국어로 의미 있는 덩어리를 통해서 아이들이 한글, 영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chunk 단위 학습법으로 파닉스 문장을 즐겁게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파닉스 과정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첫 번째, 캐릭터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Oh, I'm angry alligator 즐겁게 습득을 하고, 그리고 파닉스 단어와 chant를 통해서 즐겁게 반복, 그리고 빨리 말하기 훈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입력한 단어들을 빠르게 방출하는 훈련과 그림과 글자를 변별시켜주는 능력을 여기에서 키우게 된답니다. 그리고 이 단어들을 가지고 즐거운 말놀이, 파닉스 문장 chunk 단위 학습법으로 반복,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 아이들이 speaking만 하는 게 아니라 책에서도 이 문장을 봤어요, 단어를 봤어요 라고 하며 읽을 수 있게 된답니다.
마지막 키바의 핵심 중에 또 핵심! 바로 키바 스토리 송인데요. 이 스토리 송은 우리 아이들이 교실 환경에서 담임 선생님들과 매일 하는 놀이 중에 기본인 음률 활동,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한국 동요를 영어식으로 재해석하고 마더구스의 노래들도 같이 믹스해서 우리 아이들이 1년에 12곡 그리고 총 36곡의 동요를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부르게 된답니다. 여기는 키바 회화 커리큘럼인데요. 개정 누리 통합과정 주제로 1호에서 12호까지 설정이 되어 있고요. 파닉스는 1호에서 12호까지 우리 5세 친구들은 알파벳 기초음가부터 단모음까지, 우리 6세 친구들은 알파벳 기초음가부터 단모음, 장모음까지, 7세 친구들은 알파벳 기초음가부터 좀 더 세심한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키바의 Children Pop Song, 우리 키바 스토리 송이죠? 이 스토리 송의 커리큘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매일매일 반복한 학습 이외에 왼쪽에 있는 버튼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작년과와 다르게 2021년도에 추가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어 마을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어학기를 통해서 인풋, 아웃풋 활동을 하고 대형 미디어 속으로 들어가 즐거운 역할놀이를 하게 된답니다. 2021년도에 우리 아이들 생활 속에서 영어 사용이 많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언어 전달입니다. 우리 키바에서 배우는 파닉스 문장을 통해 가정 연계로 생활 속에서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문장으로 엄마에게 말할 수 있어요? 아빠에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엄마 아빠에게 말할 수 있어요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제잘거림을 가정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키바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먼저 가정 연계 앱이 있는데요. 이 앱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교실에서 어학기로 인풋, 아웃풋 작용을 하고 앱을 통해서 가정에서 워크 활동을 할 수 있게 된답니다. 매달 25일에서 30일 사이에는 한 달 동안 배운 내용들을 앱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학습이 얼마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지 우리 부모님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키바는 유튜브 수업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비대면 수업도 지원을 하게 됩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먼저 월요일은 라라 선생님과 즐거운 회화 수업. 수요일은 바로 저 써니죠? 파닉스 수업. 금요일은 스토리 송 셀리 선생님의 수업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키바키즈는 아이들을 먼저 생각하고 아이들의 언어가 어떻게 향상이 되는지를 항상 기대하고 발전하기 위해서 늘 뛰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2021년도에도 우리 아이들의 언어 성장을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